재혼한 딸네 집 갔다가 상상도 못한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. 3년 전 딸아이는 이혼의 아픔을 딛고 지금의 사위를 만나 재혼을 했습니다. 이전 결혼에선 아이가 생기지 않아 시댁과 늘 불화가 있었고 결국 5년 전 혼자서 짐을 싸 집을 나왔죠. 그러다 지금의 사위를 만났습니다. 사위는 전처와 사별했고 당시 7살이던 딸아이를 혼자 키우고 있었어요. 그렇게 두 사람은 상처를 안고 만나 작은 가정을 꾸리게 되었죠. 얼마 전 손녀의 생일이라며 딸의 집으로 초대를 받았습니다. 생일상이라니 기쁜 마음으로 갔지만 마주친 광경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. 손녀방 한켠 벽엔 커다란 전처의 사진이 붙어 있었고 그 앞엔 초가 켜져 있었죠.
장모님, 애가 아직 엄마를 그리워해서요. 이해해주세요.
사위는 자연스럽게 말했지만 전 숨이 턱 막혔습니다. 부엌으로 가보니 딸은 더운데 땀을 뻘뻘 흘리며 국을 끓이고 있었고 정작 생일의 주인공인 손녀와 사위는 전처 사진 앞에 앉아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. 제 딸은 주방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있었고 심지어 밥상 앞에 앉았지만 손녀는 딸이 정성껏 차린 반찬에는 손도 대지 않았고 엄마가 좋아했던 케이크만 먹을래라며 케이크만 퍼먹더라고요. 다음날 딸이 말하더군요.
엄마, 나 아무리 노력해도 기집에서 내가 설 자리가 없는 것 같아. 아직도 남편이랑 애한텐 전처가 함께 사는 느낌이야. 애도 나를 엄마라고 부르질 않아.
그러면서 펑펑 우는데 저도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. 다음날 저는 사위를 조용히 불렀습니다. 우리 딸이 많이 힘들어하니 전처 흔적들은 지워달라고 했더니 사위는
그 정도도 이해 못 해주시나요? 아이한텐 엄마잖아요.
하며 도리어 화를 내더라고요. 저는 도무지 모르겠습니다. 이 상황에서 우리 딸이 참고 살아야 하는 건가요? 아니면 그 집을 벗어나는 게 맞는 걸까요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이혼이 정답이라면 좋아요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